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사무국장 이미경입니다. 오늘은 증간호로 출간된 팔십삼 년도 케이오 펀치에 실린 마빈 해글러의 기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가을의 어느 날 미국 매사추세츠주 브록턴에 있는 어느 오래된 체육관을 한 젊은이가 찾아왔다. 변두리의 철물점 이 층에 있는 이 체육관은 패트와 구디의 페트로넬리 형제가 취미삼아 경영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젊은이를 링 안에 불러들여 당신 마음대로 움직여보라고 시켰다. 젊은이는 패트와 구디 앞에서 가벼운 스텝을 밟고 섀도우 복싱의 흉내를 내어 보여주었다. 알겠소. 당신이 정말 복싱을 배우고 싶다면 가르쳐드리지. 단 만만한 스포츠가 아니라는 것을 미리 말해두겠소. 결심이 서거들랑 또 오시오. 두 사람은 젊은이의 움직임에 놀라 입문을 허가했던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 가을 패트와 구디는 십 년 전에 만난 젊은이를 브록턴의 어느 묘지에 데리고 갔다. 두 사람은 무덤 앞에 꿇어앉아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여보게 로코, 우리 세 사람의 꿈이 겨우 실현되었어. 로코가 활약했던 헤비급은 아니지만 말일세. 하지만 이 친구는 강해. 사우스포의 본격파라네. 펀치도 스피드도 굉장하지. 팬이 이 친구를 가리켜 마벨러스라고 부르고 있다네. 이름 말인가 마빈 해글러라고 하지. 해글러는 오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미국 뉴저지주 뉴아크에서 태어났다. 여섯 형제 가운데 장남이었다. 옛날부터 복서의 성공담이라 하면 가난 속에서 몸을 일으켜 우여곡절을 거쳐 영광에 당도하는 패턴이 많다. 사생아였던 해글러도 태어났을 때부터 그 길을 걷게 된다. 그가 역경에 강한 성격을 갖추고 있음은 다분히 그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다. 반면에 해글러는 조용한 신사이기도 하다. 모친의 영향이 강했던 것 같다. 아버지는 없었으나 나에게는 존경할 만한 어머니가 있었다. 부지런한 일꾼에다 아주 상냥한 어머니가. 어머니는 일 년 내내 일을 했지만 부자가 되지는 못했다. 나는 결코 우등생은 아니었지만 어머니의 분부만은 꼭 지켰다. 어린 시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해야 방을 청소하거나 쓰레기를 버리는 것 정도였지만 어머니를 위해 열심히 거들어드렸다. 누이 동생은 요리를 만들거나 동생을 학교에 함께 데리고 가곤 했다. 돈에는 혜택을 입지 못했으나 따뜻한 가정이었다. 해글러는 말한다.
빡빡 깎은 머리와 사나운 눈초리로 상상하는 해글러의 인간상은 외견과 꼭 같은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는 다르다. 소년 시절에 그는 싸움은 했었으나 본디부터의 악인은 아니었던 듯하다. 그가 태어난 뉴아크의 흑인가는 미국에서도 손꼽는 슬럼으로 싸움은 일상 다반사였다. 물론 해글러도 스트리트 파이터의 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규율이 있었다. 절대 자기가 먼저 싸움을 걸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의 어머니는 아이들이 철이 들기 시작했을 때부터 사람들을 존중하여라. 그리고 이유도 없이 남을 상처 주어서는 안 된다. 단 자기가 옳을 때는 끝까지 해 나가거라. 얻어 맞거들랑 갈겨서 갚아주는 거다. 라고 가르치고 있었다. 해글러는 어머니의 분부를 충실히 지킨 셈이다. 소년 시절의 해글러는 남이 걸어온 싸움에는 응하고 그리고는 반드시 그렇다고 해도 좋을 만큼 상대를 두들겨 팼다. 상대가 몽둥이나 술병, 벽돌, 때로는 나이프로 해글러에게 맞서는 수도 있었으나 그는 항상 맨손으로 응전했다. 그만큼 힘에는 자신이 있었고 사실 강했던 것이다. 또 그의 마음속에 무기를 갖는 것은 비겁한 사람이 하는 짓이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도 그를 맨손으로 싸우게 하는 하나의 원인이었다. 그러한 소년 해글러의 우상은 헤비급의 인기 복서 플로이드 패터슨이었다. 패터슨은 오십구 년 잉게말 요한슨에게 케이오패로 세계 헤비급의 왕좌를 넘겨준 바 있으나 이듬해 육십 년 유월에는 재전의 기회를 잡았다. 패터슨 왕자 컴백 이루어질까? 유월 이십일 뉴욕에서 거행되는 시합의 광고용 포스터가 뉴욕주는 물론 이웃주에도 많이 나붙었다. 그 중에 한 장이 이름도 없는 빈민가의 흑인을 주먹의 세계로 끌어들이게 된다. 해글러가 사는 서민 아파트의 붉은 벽돌에 붙여진 한 장의 포스터. 비를 맞아 벗겨 떨어질 것 같은 퇴색한 포스터였다. 이거다. 그때 해글러 인생은 정해졌다. 지저분한 포스터에는 약동적인 멋진 체격을 한 복서 플로이드 패터슨의 모습이 있었다. 그 팔팔한 모습에 매혹된 해글러는 이후 완전히 패터슨의 포로가 되어버렸다. 내 친구들은 농구의 월트 프레이저나 야구의 미키 맨틀을 동경하고 있었지만 나의 경우는 패터슨이었다고 해글러는 말한다. 해글러가 열여덟 세를 맞이한 칠십 년 온 식구는 매사추세츠주 브록턴으로 이사를 갔다. 그리고 그 해의 가을 해글러는 패터슨이 되기 위해 철물점 이 층에 있는 체육관을 찾아간 것이었다. 패트 페트로넬리는 당시의 해글러의 인상을 조용했으나 뭔가를 할 것 같은 분위기가 있었다고 한다. 또한 연습의 첫날이었던 것으로 생각하는데 언젠가 챔피언이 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고 있다고도 말한다. 페트로넬리 형제에게 입문을 환영받은 해글러였으나 남모르는 걱정도 많았다.
흑인가에서 자라온 해글러에게 있어서 백인의 존재가 하나의 장애가 되었던 것이다. 페트로넬리 형제도 백인이다. 해글러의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만들고 있었던 것 같다. 해글러는 말한다. 내가 브록턴으로 옮기고 맨 처음 해야만 되었던 일. 그것은 백인을 믿는 일이었다. 가난한 흑인가에 태어난 나에게 있어 백인은 항상 우위의 입장에 있었다. 직업이나 교육에서도 항상 차별은 따라다녔다. 단지 흰둥이와 검둥이라는 차이만으로. 패트와 구디는 진심으로 나를 신뢰해 주었다. 어느 날 두 사람은 나를 점심 식사에 같이 데려가 주어 나는 샌드위치를 먹었다. 내가 얼른 대금을 치르려고 일만 달러 지폐를 내밀자 그들은 신경 쓰지 말게, 그건 그냥 넣어두라고 하는 것이었다. 그때는 아직 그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 그러나 접촉하는 동안에 두 사람은 단지 나하고 친해지고 싶어하는 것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은 한 가지, 그들을 믿는 일뿐이었다. 페트로넬리 형제의 사소한 배려가 남을 믿을 줄 몰랐던 흑인 청년의 마음을 열게 되었다. 패트와 구디는 해글러에게 우선 아마추어로 출발하도록 제안했고 해글러도 거기에 따랐다. 칠십일 년과 칠십이 년에 충분히 힘을 키워간 해글러는 칠십삼 년 매사추세츠주 로웰에서 거행된 주의 골든 글러브 결승까지 진출, 결승에서도 라이트훅에서부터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폭발시켜 멋진 케이오승을 거두었다. 회장인 공회당의 지하실에 마련된 대기실로 돌아온 해글러는 패트 구디와 함께 시합을 돌이켜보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문이 열리고 훌륭한 체격의 사나이가 해글러에게 가까이 오고 있었다. 축하하오. 당신이 최우수 선수로 결정되었소. 해글러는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다. 대기실에 들어온 사람은 십수년 전 거리 모퉁이에서 본 포스터 속의 인물이었던 것이다. 믿어지지 않았다. 그가 패터슨이라니 꿈이 아닌가 생각했다. 링 위에서 거행될 표창식 때문에 나를 부르러 와준 것이다. 그는 내 손을 잡고 군중을 헤치며 링까지 데려다 주었다. 그때의 일은 평생 잊지 않을 거다. 어렸을 때의 영웅, 내가 가만히 응시했던 그 포스터와 같은 얼굴이었던 것이다. 잊을 수 없어. 동경하던 패터슨과 극적인 만남을 한 해글러는 그 해에 전미왕자 에이에이유에서도 우승하고 그것을 끝으로 아마추어의 경력에 마침표를 찍는다. 삼십사 년 전 아들이 체육관에 다니는 것을 반대했던 어머니도 서서히 이해심을 나타내며 변해갔다. 얼굴에 여기저기를 잘리고 녹초가 되어 지쳐 집에 돌아온다. 그게 네가 하고 싶은 일이냐? 그래요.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이렇게 하고 돌아오겠어요. 글러브를 끼고 링에 서지요. 그때가 가장 즐겁거든요. 이미 어머니에겐 대꾸할 말이 없었다.
칠십삼 년 오월 해글러는 프로로 전향하고 테리 라이언과의 데뷔전에 이 라운드 케이오승을 장식했다. 대전료는 오십 달러. 패트와 구디는 첫 파이트머니다. 소중히 간직해두게 라고 하면서 몽땅 해글러에게 건네주었다. 칠십삼 년은 팔 전하여 전승, 육 케이오라는 훌륭한 전적을 남겼다. 이듬해도 십일 전 십 승 구 케이오승 일 무로 쾌진격을 계속해간다. 무승부는 뮌헨 올림픽의 금메달리스트 슈거레이 실즈가 달아나는 바람에 놓친 것. 실즈의 본고장 시애틀에서의 시합인 만큼 본고장 판정이라는 소리가 많았다. 칠십오 년도 순조로이 칠 연승을 거두고 삼 년간의 이십오 승 이십일 케이오승 일 무라고 하는 훌륭한 기록을 마크했다. 그러나 이듬해 칠십육 년은 해글러에게 있어 시련의 해가 된다. 신년초에 필라델피아로 진출한 해글러는 본고장의 인기자 보비 부가로 와츠와 대전, 시종 누르는 기미로 시합을 진행시켰으나 판정은 와츠에게 돌아갔다. 이 개월 후 같은 필라델피아에서 그곳 강타자 윌리 몬로와 글러브를 섞었다. 초반에서 페이스가 무너진 해글러는 마지막으로 뒷전으로 돌아 삼 대 영의 판정패를 당하고 말았다. 이렇게 해서 깨끗이 흰별만을 늘어놓아온 해글러의 기록에 금세 두 개의 오점이 찍혔다. 본고장 판정? 진 것은 진 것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죠. 기분을 새로이 한 해글러는 정신적으로도 한결 성숙해져 있었다. 먼저 유월에 봅 스미드를 오 라운드에 쓰러뜨리고 재기, 구월에는 사이클론이란 별명을 가진 슬래거 유진 하트와 정면에서 대결, 팔 라운드 종료에 항복시켰다. 칠십칠 년과 칠십팔 년 해글러는 강적을 상대로 싸워 마구 쓰러뜨린다. 숙적 윌리 몬로를 두 번 케이오시켜 설욕하고 마이크 콜버트의 기교도 짓부셨다. 이 콜버트전은 뉴 잉글랜드주 등 육 주 공인의 세계전이라 이름 붙여진 것으로 해글러는 프로 최초의 빅 타이틀을 손에 넣었다. 동시에 칠십팔 년 삼월 발표된 더블유비씨 랭킹에서 미들급 팔 위의 얼굴을 내밀었다. 세계 랭커가 된 해글러는 유럽의 제일 인자 케빈 피네건을 두 번에 걸쳐 케이오, 노련한 베니 브리스코까지도 판정으로 눌렀다. 칠십팔 년을 끝냈을 때 해글러의 전적은 사십이 승 삼십사 케이오승 이 패 일 무. 그런대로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기록이라 하겠다. 해글러가 노리는 세계 미들급 왕자는 카를로스 몬순이 하나로 간추린 것. 몬순 후 로드리고 발데스, 우고 코로에로 해글러의 표적은 이동했다. 해글러의 랭킹도 상위에 정착했으나 세계 도전의 기회는 돌아오지 않았다.
해글러는 봅 앨럼이나 돈킹 같은 거물 프로모터의 신세를 지지 않고 데뷔 이래 립 바렌치라는 늙은 프로모터에게 의리를 지켜 시합의 편성을 부탁하고 있었다. 세계 도전의 기회의 혜택을 입지 못한 것은 그 때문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세계 왕좌에의 길을 멀리하고 있던 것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자기의 강함이었던 것이다. 이기면 이길수록 멀어지는 영광, 무관의 제왕이란 칭호도 해글러에 있어서는 단순한 위안거리에 지나지 않는다. 그래도 해글러는 이기는 것만이 세계 왕좌에 이어진다고 믿었으며 그리고 이겨 나아갔다. 칠십구 년 이월 라이벌인 신즈를 불과 팔십 초에 가라앉히고 랭킹을 일 위로 올렸다. 사 개월 후 해글러와의 대전을 계속 거부해온 우고 코로가 패하고 비토 안토 페르모가 세계 미들급의 지배자가 되었다. 발데스, 코로, 그리고 안토 페르모. 해글러는 이 년 가까이 기다려 겨우 세계도전의 표를 손에 넣었다. 십일월 삼십일 라스베가스. 오 대 일의 내기 비율대로 해글러는 전반부터 과감히 날려 포인트를 리드. 그러나 종반 십삼, 십사, 십오 라운드에 왕자의 반격을 허용하고 분하게도 무승부로 끝나고 말았다. 그러나 해글러의 랭킹은 내려가지 않았다. 팔십 년 삼월에 안토 페르모가 지고 세계 왕좌는 앨런 민터에 의해 영국에 가져가게 되었다. 구월에 해글러는 런던에 쳐들어갔다. 이때야말로 하고 생각하면서. 삼 라운드 일 분 사십오 초 레퍼리는 일방적인 시합을 중지시키고 해글러의 손을 든다. 천구백팔십 년 구월 이십칠일 해글러의 기다렸던 순간이다. 현재 해글러는 육 차 방어에 성공한 바 있다. 시합 모두 압승이다. 지금도 마벨러스 마빈 해글러는 너무 강적 선수라고 하겠다. 그러나 해글러는 현실에 만족하고 있지는 않다. 멋진 벨트나 커다란 트로피를 얻기는 했지만 그것으로는 빵 한 조각도 살 수 없어요. 역시 돈입니다. 나를 따뜻이 보-, 지켜보아준 어머니를 편안하게 해드리고 싶군요. 그것을 위해 나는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거요. 레너드, 헌즈, 대환영입니다. 자기 자신을 시험해보고 싶으니까요. 그래요, 운을 시험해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